장애인 개발원장님, 어, 지난해 국감에서 어, 지적했던 일인데요.
네. 네.
한국장애인개발원에서 지급하는 중증 장애인 직업훈련수당 십육 년 동안 그대로 있었죠.
네네. 맞습니다. 예. 예, 예.
그래서 그걸 훈련수당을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으로 인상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랬습니까?
맞습니다. 네.
그때 적어도 마, 하루 만 원 수준은 돼야 되지 않느냐 해가지고 이십만 원까지는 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우리 원장님이 노력을 안 하셨나 봅니다.
예. 예.
그때 국감에서 거의 싸우다시피 제가 장관 붙들고 얘기하고 그랬는데 원장님께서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얘기를 하도록 하십시오.
맞습니다. 예. 예.
예.
예, 그, 저, 의원님 덕분에 그래도 그만큼 올, 그, 육 년 만에 올랐습니다.
그러니까 제 덕분은 아니고요.
예.
그게 너무, 아, 너무 늦어서.
예. 예.
근데 이렇게 수당이 조금 올랐어도 직장 훈련의 핵심 주체는 사업체인데요.
음, 네.
사업체에 대한 지원은 여전히 영이죠.
예, 맞습니다.
이 문제가 고용노동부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의 지원 고용사업은 일 인 일 일 삼만 오천 원, 이십 일 기준 칠십만 원이 지급되고 있습니다.
음, 맞습니다. 음,
이 부분에 대해서 어, 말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, 실제 사업 수행기관에서도 아무리 사업 취지를 설명해도 참여를 꺼리는 경우가 많다.
네.
그런 그 보고를 제가 받았습니다.
네. 네네.
같은 장애인 사업인데 왜 우리만 지원이 없느냐, 이런 목소리도 들립니다.
맞습니다. 네.
관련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원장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이 있을 것 같은데 해주시고, 뭐냐면 지금 복지부에서 송호준 장애인 정책국장님 나오셨거든요.
네. 네네. 네. 네네.
국장님도 함께 듣고, 좀 전에 그 여당 의원, 여당에서 도와주면 된다고 그러니까 제가 여당입니다.
음, 네. 네.
안 도와주면 안 되면 우리 국장님 책임일 수도 있으니까 하여튼 충실히 듣고 우리 원장님 말씀 좀 한번 해주십시오.
네. 네네. 예.
관련해서.
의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정말 가뭄의 단비처럼 지난해 삼만 원이 올라가지고 이십육 년부터 삼만 원이 된다 그러니까 중증장애인들이 너무 좋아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바로 옆에 그 고용노동부 사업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훨씬 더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? 옆집 보니까 또 더 속이 터지는 겁니다. 예, 그런 만큼 옆집만큼은 아니어도 그와 비슷하게라도 지금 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의원님 꼭 좀 더 도와주시고요. 그리고 사업체 발굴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. 우리 직업훈련생들은 더 중증인데다가 어, 사업체에 대한 인센티브도 없단 말입니다. 그러다가 보니까 우리 훈련생들 업체에서 그렇게 아주 달가워하지를 않습니다. 예, 의원님 도와주셔가지고 사업체 인센티브 그 할 수 있으면 훨씬 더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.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원장님이 더 열심히 하시고요.
예. 네네.
뭐 제가 여당 의원인데 아까 우리 의원님, 김혜지 의원님 말씀 들어보니까 여당 의원 얘기하면 되는 걸로 되니까 국장님 하여튼 알아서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너무 불평등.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